네, 안녕하세요. 미니어쳐 슈퍼배드입니다. 제가 오늘은 피자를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페퍼로니 피자고요. 준비물 소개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섞을 판과 섞을 것, 핀셋 없어도 됩니다. 피자 도우 제가 미리 만들어서 채색을 해놓은 거고요. 칼, 페퍼로니 토핑인데요. 풀점으로 만들었고요. 색깔은 조금 진해요. 그리고 빨간색 물감, 천사점토가 필요합니다. 추가 준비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일단은, 일단은, 일단 이거는 제가 천점 하티, 하티로 만든 거고요. 파스텔로 채색까지 다 해줬습니다. 출처는, 어, 약, 저는 제 출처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저처럼 만드실 분이 또 다른 분이 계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딱히 제 출처라고 말씀은 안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천점을 빨간색으로 염색을 시켜주세요. 아, 그리고 왜 빨간색으로 염색을 하냐면, 어, 피자에 케찹 있잖아요. 케찹 부분. 그거를 표현해 주려고 하는 건데, 꼭 이거 천사점토로 안 하셔도 되고요. 다른 점토도 되고 목공풀로 하셔도 돼요. 근데 저는 다른, 그러니까 목공풀이 너무 아까워서 이렇게 조금 많이 있는 천점을 하는 거고요. 색깔은 너무 연하게 하시면 안 되고 대충 진하게 해주셔야 돼요. 저는 살짝 연해서 조금 더 물감을 칠했고요. 네, 이렇게 다 염색을 해주었습니다. 어, 원래는 이것보다 살짝 더 진하고요. 일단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깔아주세요. 저는 양을 재보지 않고 한 거라서 좀 많은 것 같은데 핀셋으로 조금 뜯어줄게요. 윗부분을 뜯어내셔야 되고요. 전 파스텔로 채색을 했기 때문에 윗, 어, 아래쪽을 뜯으면은 파스텔이 조금 묻어있어서 이렇게 묻어있어서 다시 어, 이것도 조금 많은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케첩 표현을 해줬고요. 저는 조금 많은 양의 점토를 떼어냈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처음에 하실 때 미리 양을 맞춰보시고 하시는 게 더 절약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제가 준비물 소개 때 안 했던 건데 목공풀과 노란색 물감이 필요할 것 같아요. 일단은 <clears throat> 이제 치즈 표현을 해줄 건데요. 아이고, 일단 종이판에다가 목공풀을 이 정도 짜주세요. 양에 맞도록. 저는 피자 도우가 큰, 큰, 큰 것 같아서 피자 도우가 큰 것 같아서 조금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아, 그리고 물감은, 아이고 죄송합니다. 물감은 적게 짜주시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이쑤시개로 치즈 색깔을 내주세요. 그리고 다 아시다시피 물공, 목공풀은 자기가 원하는 색보다 살짝 연하게 해주셔야 돼요. 굳으면 진해지기 때문에. 네, 이 정도 색깔을 내주시고요. 여기 위를 덮어줄 건데, 아, 그리고 제가 페퍼로니 피자는 처음이에요. 그래서 아마 망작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맨날 망작이었긴 한데 이렇게 펴 발라주시면서 발라주세요.
이게 굳으면은 약간 투명, 노란색으로 투명해지잖아요. 그래서 케첩도 아마 보일 거예요. 굳은 모습은 제가 카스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다 전에 영상을 잘 보면은 다 완성작은 다음에 다음 영상에서 보여드린다고 하, 하잖아요. 제가 안 보여드린 게 너무 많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정리 좀 해주고 올게요. 저는 면봉으로 정리하긴 했는데 약간 조금 지저분하죠? 깔끔하게 해주시는 게 더 좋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페퍼로니 토핑을 잘라보도록 할 건데요. 전 이거 어제 밤에 제가 만들어놔서 다 굳었고요. 풀점으로 제작을 했습니다. 자르면 이런 식으로 하고요. 이런 식으로 됩니다. 제가 여러 개 다 잘라주고 올게요. 이렇게 잘라주고 왔고요. 저는 총 여섯 개를 <coughs> 여섯 개를 잘라줬습니다. 이제 이거를 여기다가 하나씩 붙여보도록 할게요. 이게 약간 그라데이션 그런 게 없어서 페퍼로니 토핑이 아닌 것처럼 보이는데 어쩔 수 없으니까. 약간 이게 너무 어근, 일정하지 않게 약간 어긋나게 해주셔야지 더 이뻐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세요. <coughs> 네, 죄송합니다. 저는 페퍼로니 토핑만 올리면 조금 이상할 것 같아서 토마토 토핑도 조금 넣어줬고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놔주시면 돼요. 근데 뭔가 위치가 살짝 이상하죠? 위치 놓는 걸 제가 진짜 못해서 이런 식으로 놔주시면 됩니다. 되게 망작인 것 같은데 제가 지금 이걸 만들려고 책상이 진짜 지저분해요. 아주 잠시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되게 이상하죠? 아니, 되게 더럽죠? 그래서 이거 정리도 해야 되고 제 숙제도 해야 돼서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